19학년도 6월 제가 20초 만에 풀고 눌러달라 하고 있었는데 6평 치고 나서 학생들한테 뭐가 어려웠니 물어보니까 이게 제일 어렵다고 하면서 뭔 소리지 하면서 들여다봤더니 왜 어렵지? 다시 물어봤더니 어머나 하면서 대가리 크게 한 대 맞았던 문제고요. 그리고 3페이지 문제, 24페이지 문제를 내가 엮는 이유가 있는데 이게 얘들아 24페이지 문제도 결론부터 얘기할게요. 정답이 사실은 두 개로 나와야 돼요. 근데 정답을 하나로 특정한 학생들 중에 되게 위험한 애들이 많아. 잘 들어. 24페이지 정답이 두 개가 나와야 되고 그 중에 하나로 특정이 돼야 되는 이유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그 두 가지를 명확하게 손으로 쓰셔가지고 따라오셔야 여러분이 수능날 리스크가 제로로 수렴합니다. 극한값이 0이 된다고요. 근데 그렇지 않잖아. 알죠? 여러분, 0에다가는 무슨 수를 곱해도 0이야. 맞지? 0이 아닌 수에는 뭘 곱해도 1보다 작은 놈은 0에 가까워지지만 1보다 큰 놈들은 점점 커지는 값이 된다고요. 무슨 얘기냐면 제발 좀 확률을 1% 이하로 낮추거나 0으로 수렴시켜야만 여러분이 수능날 인생이 안 터지는 거고 앞으로 인생에서도 인생이 안 터지는 건데 아니 분명히 위험이 있는데 위험의 확률이 있는데 왜 그걸 무릅쓰냐고. 인생을 왜 자꾸 로또로 살고 있는 거야. 뭐 인실좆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 모르냐? 인실좆. 죄송해요. 옛날 말. 그런 거야 인생이 원래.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3페이지와 24페이지 제 얘기를 바탕으로 보시면 되고요. 오늘은 15페이지 딱 설명하고 마무리할 건데 잘 봐. 이게 20초 컷이 나야 된다니까요. 근데 20초 컷이 안 나는 결정적인 이유는 이걸 제대로 대답을 못해. 자, 여기서 묻는 개념이 뭐예요? 라고 물어보잖아. 진짜 100이면 100, 사이시옷이요 그래. 혹은 사이소리 현상이요 그래. 아니다. 이 문제는 사이소리 현상 1도 안 물어보고 있다. 사이시옷 문제 1도 아니다. 손 자신 있게. 사이시옷 1도 없어요, 여러분. 그래서 니네가 시간이 존나 걸렸던 거야. 내가 참 이 문제 해설하면서 느꼈던 게 뭔지 알아요? 지금 딱 1월이잖아. 이게 되게 웃긴 게 뭔지 알아? 1등급 애들한테 1월에 설명하면은 한 번 설명하면 알아먹고요. 2등급 애들은 두 번 설명해야 되고요. 3등급 애들은 세 번 설명해야 되고요. 4등급 애들은 이제 슬슬 좀 모르겠는데 5등급은 5번을 설명해줘도 모르겠어요. 이렇게 나와.
대체적으로. 그런데 이거를 내가 9월에 설명을 하면은 또 다 알아먹어. 공부 좀 해. 그러니까 제발. 자, 보세요. 형광펜 들어. 13번. 보기에 형광펜 밑줄. 한 가지 조건에 형광펜 밑줄. 아니, 한 가지 조건으로 적절하지 않은 거 형광펜 밑줄 쳐봐, 그냥. 야, 묻는 게 뭐야? 사이시옷을 누가 물어요? 애들아, 한 가지 조건으로 적절하지 않은 게 뭐니? 라고 묻고 있잖아. 보기에 박스 한 가지 조건만 차이가 나서 사이시옷 표기를 갈렸다. 형광펜 밑줄. 밑줄 쳐, 빨리. 그럼 봐, 얘들아. 그 한 가지 조건 A는 뭐예요? 합성명사래요. 그럼 합성명사라는 조건 차이가 생겨서 그 조건 차이 때문에 왼쪽에는 사이시옷이 없고 오른쪽에는 사이시옷이 있대. 그럼 왼쪽 봤더니 도매 가격. 명사, 명사, 합성명사 아니냐? 그 다음에 도매 값. 명사, 명사, 합성명사인데요? 조건 차이가 없는데? 틀렸네? 정답 1번이구나. 끝. 다시 설명해 줄게. 도매가격, 도매가 둘 다 합성명사잖아. A, 1번 선지 봐. 기역은 A. A 조건은 뭐야? 합성명사. 그런데 기역은 둘 다 합성명사니까 합성명사랑 조건 차이가 없죠. 그런데 표 2에 뭐라고 썼어? 한 가지 조건만 차이가 나서 갈렸다며. 그 한 가지 조건이 합성명사가 아니잖아. 한 가지 조건으로 적절하지 않네. 정답 1번이네. 끝. 다시 설명해 준다. <laughs> 잠깐. 정확하지? 아니, 무시하는 게 아니야. 그냥 난 웃긴 게 뭐냐면 내가 진짜 지금까지 수업하고 데이터와 경험이 쌓여 있잖아. 아, 빼박이야, 진짜. 내가 얼마나 웃긴 줄 아냐? 내가 딱 보면 얘가 어디 사는지를 알고 심지어 아파트를 사는지 주택을 사는지도 알아. 내가 스토킹을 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냥 딱 보면 사이즈가 나와. 아, 얘는 동네가 어딜 것 같다. 이런 게 나와, 대충. 그럼 애들이 갑자기, 어떻게 하셨어요? 막 이렇게 막. 어떻게 아는 게 아니라 데이터예요. 확률이라고. 빅데이터 확률이라고. 확률적으로 얘는 아파트 사는 애야. 아, 그걸 어떻게, 그러니까 봐봐. 그러니까 프로파일링 비슷한 건데 그냥 딱 얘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어떤 느낌들이나 어떤 얘의 행동들이나 생각들이나 말하는 이런 것들 딱 보면은 대체적으로 그게 확률적으로 맞아. 다시 한번 얘기한다. 잘 들어. 문제는 뭐냐면 보기에 한 가지 조건으로 적절하지 않은 거. 그러니까 그 한 가지 조건 잘못 쓴 게 뭐예요? 라고 묻고 있는 거야.
그런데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위, 표 위에 보면은 기역에서 미음의 각각쌍은 A, B, C, D 조건 중에 한 가지 차이가 나서 하나는 사이시옷을 쓰고 안 쓰고 했대. 그래서 선지 1번 기역은 A 조건 차이가 나서 하나는 사이시옷이 있고 없고라 그랬잖아. 근데 A를 봤더니 합성명사래. 근데 둘 다 합성명사가 아니거든. 그럼 A 조건 차이 때문에 갈린 게 아니겠네. 둘 다 합성명사니까. 그럼 A 조건 틀린 거네. 그러니까 틀린 거 찾아라 정답 1번인 거잖아요. 아, 20초라고! 3분씩 풀고 틀린 문제가 <laughs> 아니라고. 알겠어, 진짜로? 황당하죠? 이거라니까? 야, 여기에 도대체 심화된 개념이 어디 있어요? 한글 맞춤법이 어디 있습니까, 도대체? 어딨냐? 합성명사냐 아니냐만 가르면 되는 문제 아니야? 합성명사냐 아니야? 합성명사잖아. 야, 중학생도 알아. 중3도 합성명사가 뭔지는 알아요. 둘 다 합성명사인데 왜 합성명사 때문에 조건 차이가 났다는 거야? 합성명사라는 차이 때문에 왜 조건 차이라고 하니까 헷갈리겠네. 왜 합성명사라는 조건 때문에 쓰고 안 쓴다는 거지? 둘 다 합성명사 조건 차이가 없는데? 아, 틀린 거 찾으래. 그럼 정답 1번이겠구나. 끝. 알겠냐? 더 웃긴 게 뭔 줄 알아? 내가 대전에 입시 설명회를 갔을 때 이걸 가지고 간담회를 한 적이 있는데 한 학부모님이 수업 끝날 때쯤에 그래서 나보고 2번, 3번, 4번, 5번 좀 설명을 해달래. 그날 당황도 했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아, 이거구나 싶어요, 여러분. 정말 저 이렇게 표현하기 싫거든요. 앞서 나간, 깨어있는, 들을 만한 자질 있는 학생들이 들을 수 있는 수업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미안하지만, 죄송하지만 지적 능력의 차이라고 저는 봐요. 지능순이라고, 능지순, 능지순. 능지순이요. 죄송하지만. 수능 등급순 아니에요. 능지순이요. 그리고 수능날 100분의 100, 1등급. 제발 좀. 여러분. 일단 오늘 수업 여기까지 정리할 건데 뭐 필기할 거 하시고 질문 있으면 올려주시고 영상은 다시 한번 올려드릴 건데, 자, 다음 주부터는 영상 올려주는 거를 제가 고민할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영상을 올려주는 거, 영상을 당연히 볼 수 있다는 습관이 들어버리면 출석을 대충 하거나 수업 듣다 힘들면은 뭐 영상 올려면 봐야지 라고 밀어버리거나. 알겠어요? 공식적으로 얘기합니다. 다음 주 수업은 쉽습니다. 어려울 것 같은 학생들은 교재 이미 나갔으니까 미리 푸세요. 그리고 다음 주는 보충 영상 제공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집중력 있게 한번 수업 제대로 똑바로 들으세요. 알겠어요? 자, 오늘 수업 질문 받습니다. 빨리 올려주시고 고생들 많으셨고 오늘 수업까지는 어려웠기 때문에 보충 영상 제공해드리겠습니다. 필기하시고.
수업에서 전달하는 메시지는 정확합니다. 평가원에서 생각하는 출제 방식이 명확히 존재하는데 일반은, 우리 대부분은 알지 못하고 그 괴리가 그 갭이 킬러 문제다. 그리고 그거는 최상위권을 변별한다. 따라서 기초적인 문법 혹은 기본적인 어떤 문법 지식적인 측면에서 변별되는 게 아니라 그런 평가원이 세팅한 사고 흐름을 잡냐 못 잡냐의 문제고, 오늘은 그 연습을 드린 건데, 다만 이 수업이 어려웠던 학생들은 대부분 개념 자체가 잘 안 잡혀 있거나 공부량 자체가 부족한 학생이기 때문에 개념도 잡고 공부량도 잡으려면 그래도 최소한 2월, 3월 정도까지는 정말 빡세게 해줘야만 어느 순간 올라와요. 궤도가. 열심히 하세요. 아직 시간 많아요. 1월입니다. 1월. 정말 감사하게도 1월 17일 지난 일주일. 코로나 뭐 거리두기가 풀린 건 아니지만 어쨌든 이제 학원 이제 시작하는 이 시점. 실질적으로 여러분 저번 주까지 대치동은 죽어 있었어요. 아무도 공부를 안 했어. 미안하지만. 비대면 하겠어요? 어? 옆에다가 옵 지켜놓고 있지. 오늘부터 학생들이 학원을 다니기 시작을 했어. 우리는 한두 발자국이 아니라 진짜 100m 달리기에서 몇십 미터는 앞에 있습니다. 여러분한테 수능날 100분위 101등급 만들어 드리는 게 올해 내 인생의 가장 중요한 목표라고 했어. 따라오세요, 제발.